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현대차 8월 10일부터 8월 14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현대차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강한 몸통을 가지고 있고 꼬리를 약간 달았습니다. 약간 조정 구간에 들어왔네요. 이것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 주봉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주봉은 몸통을 가지고 있지만 몸통 길이만큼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전형적인 우리가 조정 구간의 내용이죠. 그래서 이걸 조정 구간인데 일주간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가 18만 500원 찍고 최저가 15만 1,000원, 종가 16만 7,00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제가 보기에 지금 약간 나름대로 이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우상향하는 그래프 이제 올라갔죠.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급하게 올라갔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조정 구간에 들어갔다 하는 것은 지금 현재 이제 주체 세력 간에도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개인들 물량을 지금 이제 좀 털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더 끌어올려 주기에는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부담이 있는 겁니다. 조금은. 그리고 이제 외국인이 이런 상태에서는 외국인은 조금 매도를 했습니다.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차익 실현하네요. 이럴 때가 조금 만약에 개인들이 지혜를 발휘한다 할 때는 외국인이 만약에 뭐 1% 정도 팔았다. 그러면 내 주식도 뭐 1%가 되든 5%가 되든 가진 주식의 그 정도를 요 정도 선에서 매도하고 기다려보는 겁니다. 그랬다가 요렇게 뭐 17만 원 또는 16만 8천 원 이 정도에 다시 매수해주면 그만큼 또 차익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외국인들이 여기서 포인트는 3일 연속 매도를 했다. 외국인들은 계속 여기서 지금 18만 원에서 17만 8천 원, 17만 4천 원, 17만 원 이러면서 지금 계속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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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나지 않게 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기관도 매도도 하고 사기도 했겠죠. 근데 이제 개인들을 혹시 물리지 않게, 베짱이 투자 카페 구독자 여러분들은 물리지는 않았을 거예요. 제가 이제 가격 제시해 준 게 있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떨어지면 저점 매수하는 건 괜찮습니다. 대신 분할 매수하는 거 괜찮고, 그다음에 플러스를 높게 하지 마시고 10% 정도 다 팔았다고 가져가면 돈 있잖아요. 거기서 10% 정도 제가 이제 가격 제시해 주는 부분을 이제 그 점에서 이제 매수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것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 일봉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네.
자, 보십시오. 지금 여기서 가격 조정이 시작됐네요. 밴드 형성이 안 됐습니다. 그러나 밴드 나름대로 형성하라면 지금 현재 17만 7천원에서 여기가 밴드 16만 7천원에서 17만 7천원 정도가 윗밴드로 형성된 겁니다. 아랫밴드가 아니고. 그럼 이제 가격 조정은 됐고 이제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이제 어디까지 오냐면 제가 봤을 때 매우 중요한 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15만 7천원 선을 한번 제가 짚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 자리거든요. 네. 만약에 그러지는 않겠지만 혹여라도 15만 7천원 선이 무너지면 현대차도 아래쪽으로 좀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15만 7천원이 무너지면 급격하게 15만 1,000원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게 안 무너지면 이 그래프는 살아있는 겁니다. 살아있다는 건 다시 18만 원을 뚫고 우상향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혹여라도 종합주가지수가 무너져가지고 코스피가 무너져가지고 막 떨어질 때는 그 춤에 같이 쳐버리는 거예요. 그냥 같이 그냥 막 휩쓸려가지고. 그럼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뭐 양산이나 우산이나 조그만 우산 가지고 안 되잖아요. 이럴 때는 비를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점이 중요한 점이 어디냐면 15만 7천 원점이에요. 그래서 16만 7천 원이 지금 현재인데 여기서 만약에 뭐 개파락이라 한다든가 해가지고 내려오면은 여기서 강하게 버팅길 겁니다. 그 버팅기는 점이 16만 1,000원에서 막 팔고 사고 해서 엄청 막 위로 올라가든가 내려가 막 치열하게 싸울 거예요. 이게 뚫려버리면은 15만 7천 원 내려옵니다. 15만 7천 원 내려오는데 그게 뚫렸다. 그러면 그 뚫린 상황에서 주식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 상태에서 매수하시면 안 되고 거기서 하나의 밴드가 생기는데 15만 7천 원에서 15만 1,000원 정도의 하나의 밴드가 생깁니다. 그러면 저희는 꼭 사시겠다면 15만 1,000원에 주식을 매수점을 대놓고 내가 몇 프로, 5분의 1, 그러니까 만약에 가진 금액의 5분의 1을 사겠다, 매수하겠다면 그 5분의 1 지점에다가 저희는 15만 1,000원에다가 대놓고서 조정받을 때는 기다리셔야 되는 겁니다. 15만 5천 원은 만약에 위점, 상밴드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5만 7천 원이 무너질 때는 15만 1,000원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박스 구간 한 6천 원 정도 범위죠. 그래서 그냥 내가 꼭 그래도 잡아야 되겠다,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15만, 만약 무너질 때 15만 4천 원, 3천 원 정도 오면 잡히면 만약에 그것만 뚫어서 다시 틀어 잡아서 15만 5천 원 다시 뚫어 올라가면은 15만 6천 원, 7천 원 되면은 다시 급하게 올라가서 18만 원 가까이 올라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단기 급등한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되는 건데 그것은 제가 뭐 미리 예견할 수는 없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15만 7천 원 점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나마 지금 여기서 마지막에 16만 1,000원 요 정도 바닥 찍고요. 일봉상에서 여기서 양봉으로 지금 요 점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16만 1,000원, 2,000원 여기 찍고 여기서부터 양봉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찍고 왔지만은 만약에 주중에 코스피가 무너지면 이 16만 1,000원, 2,000원이 무너졌을 때 아래로 잡힌다는 겁니다. 그 잡히는 점이 우리가 말하는 이겁니다. 여기가 15만 7,000원 선입니다. 이 선이 이동 평균선상 이 선이 61선입니다. 61선이 만약에 차고 무너지면 그 다음에 바로 120선은 안 옵니다. 그러나 이제 아래쪽으로 방향을 잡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을 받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프가 지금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고요. 비가 좀 내릴 때는 조금 서둘지 마시고 한 템포 쉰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다 팔고 현금이 보유되어 있다 그러면 굳이 급하게 매수하지 마십시오. 근데 그게 아니고 틀어잡는 거 보고 더 보유하고 가겠다 그러면 오히려 매물을 많이 내놓으면, 기존에 뭐 주주님들은 모르겠어요. 매물을 많이 내놓으면 그 매물이 계속 저 아래로 하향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이게 현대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개인들도 좀 위로 올라가기를 원한다 그러면은 매물을 막 쏟아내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는 15만 7천 원을 터치하고 위로 올라가면은 급하게 상승할 수 있지만 막 폭락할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15만 7천 원을 밑으로 쑥 내려서 15만 5천 원, 4천 내리면 이 상태에서 싸다 라는 판단으로 매수하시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오히려 더 일주일 정도 내가 가겠다는 생각으로 밑에서 기대해 보시면 조정을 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조정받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선을 말씀드린데 15만 7천 원 매우 중요한 그런 선입니다. 자, 현대차도 좀 조정받고 나도 다시 또 우상승할 수 있었으면 하는 저의 바람입니다. 그래프상으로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현대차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가 18만 500원, 최저가 15만 1,000원, 변동폭 29,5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16만 7,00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17.66%만큼 상승하였습니다. 8월 14일 현재 외국인 보유율을 살펴보았더니 32.68%입니다. 전주 대비 0.93포인트만큼 외국인은 차익 실현했습니다. 매도했다는 거죠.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현대차도 코스피에 연동돼서 코스피가 지금 이제 조정 받으면서 현대차도 조금 조정 구간에 조금 들어왔습니다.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짜보겠습니다. 매수 전술입니다. 윗밴드 16만 1,000원, 아랫밴드 15만 7천원. 뭐 여기서 많이 꼭 잡고 싶다 그러면 뭐 16만원 이렇게 해도 잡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정을 받는다고 한다면. 근데 조정 안 받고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매도점으로 나와버리겠죠. 매수는 아니고. 그래서 어떻게 잡혔든지 간에 뭐 이렇게 전주에 왔든 15만 7천 원에도 이렇게 잡혔다고 가정하면 이제 현대차는 위로 올라간다고 봤을 때 지금 조정이기 때문에 위에 밴드 많이 올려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매도 시점을 잡고 아래 내려오면 또 매수하는 전략을 저희는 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매도 금액은 윗밴드 17만 5천원, 아랫밴드 17만원, 또는 뭐 18만원 이렇게 와도 매도해도 되고요. 또 매도하지 않고 기다려 주셔도 되겠습니다. 현대차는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20만원 이상 길게 보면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는 조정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는 17만 5천원에서부터 17만원 정도까지 밴드까지 이렇게 매도 금액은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자만을 위한 코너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여기가 17만원, 2점이 16만원, 2점이 15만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현대차가 16만 7천원에 여기 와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돌아오는 주에 현대차가 16만 7천원에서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요. 16만 8천원, 9천원 요 정도 왔다가 이렇게 7천원, 6천원, 5천원, 16만원. 그 다음에 또 16만 3천원, 5천원 왔다가 17만원 왔다가 또 이렇게 조정받아서 만약에 15만 5천원까지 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왔다가 아래로 빠져서 만약에 15만원 밑으로 빠지면 저희들은 매수 보류입니다. 매수하지 않습니다. 매수 보류입니다. 보류. 네. 왜 그러냐면 밴드가 지금 이게 15만 5천원 아래로 내려오면 이게 밴드 아래로 내려가는, 나는 내려가겠습니다 하는 뜻이기 때문에 그 점이 낮다 싸다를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래 밴드를 또 형성해 주기 때문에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고 15만 5천원이나 6천원, 7천원까지 왔다가 다시 틀어잡아서 16만 원, 16만 6천 원, 7천 원, 17만 원, 16만 6천, 16만 16만 7천 원 이런 식으로 종료가 됐어요. 이게 1이라는 지점이에요. 1이라는 지점이 돼 있으면 이거는 단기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틀어잡아서 그 다음 주에 18만 원 뚫고 20만 원을 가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는 겁니다. 1이라는 점에 들어왔을 때 이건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1이라는 점은 16만 원에서 17만 원 밴드 안에 어떠한 것이 종료가 됐을 때 이 그래프는 살아있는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급하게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움직였을 때 저점은 어디가 되겠죠? 이 점이 되겠죠. 그죠? 이 점이라는 것은 15만 7천 원, 8천 원 또는 뭐 9천 원, 뭐 5천 원 이런 점이 되겠죠. 틀어잡으면 가는 거고요. 안 틀어잡고 빠지면은 15만 원 이렇게까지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 점을 잘 주의해서 보십시오. 그리고 다행히 조금 요번에 지금 내렸다고 봐서 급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그러면은 17만 원. 그래서 위에서 밴드에 놀겠죠. 그죠? 17만 2천 원, 3천 원. 위에서 밴드 노는 것은 문제될 게 없겠죠. 여기서 뭐 18만 원 또는 18만 5천 원 이렇게 종료된다면 이건 20만 원 가기 위한 거니까 이건 thank you죠. 그죠? 이걸 2라고 하면 이 점은 당연히 살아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염려하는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갭하락을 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것은 어떨지 몰라요. 지금 왜 그러냐면 코스피에서 조정받아서 전체적으로 다 그동안 올랐던 것이 조정받았기 때문에 일부러 한 2,000원 정도 1,500원, 2,000원 빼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16만 5천원부터 갭하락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16만 5천원 여기서부터 그냥 딱 출발하면 이 점이 무서운 거예요. 만약에 16만 5천원 이렇게 갭하락 해가지고 갭하락하면은 여러분들은 거기서 아, 내 주식은 아래쪽으로 포지션을 잡는구나, 떨어지는구나 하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내가 전번에 제가 매수하실 때 뭐라고 그랬죠? 매수점은 안 왔지만은 많이 매수하시더라도 따라가서 매수하시더라도 저점 분할 매수 나름대로 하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가 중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100%를 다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5분의 1로 나눠가지고 20%를 썼다. 그러면 5분의 1 쓴 거는 그건 팔지 않으셔도 돼요. 저점 잡아서 밑에서 또 물타기를 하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점 매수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게 안 되고 만약에 갭하락을 한다는 것은 지금 당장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는 갭하락에서 내려갈 때는 급하게 내려갑니다. 그러면 15만 5천 원, 뭐 6천 원 여기서 계속 움직이다가 위로 틀어잡으면 갭하락 부분을 메꿔주기만 하면, 메꿔준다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가가지고 갭하락한 게 16만 4천 원, 5천 원에 종료되면 이 그래프는 살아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게 아니고 떨어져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15만 원대, 15만 원 초, 15만 5천 원 정도 아래, 15만 4천 원, 3천 원 이렇게 있으면 이것은 그 다음 주에 이 밴드는 고점 밴드입니다. 밴드상에서는. 그래서 15만 5천원이 깨져가지고 15만 원 아래로 내려간다든가 그러면은 매수하지 않는 걸로 그냥 보류하고 관망하는 자세라고 하죠. 이제 관망하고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를 위한 코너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조정 구간에 들어왔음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베짱이 투자 심리지수는 6단계로 유지하며 이는 투자금의 65%입니다. 오늘 준비한 현대차 주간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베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